에이미, 너 희망편지 썼어?
희망편지? 어떻게 쓰는 거야?
아유, 어떻게 쓰는지 아직도 몰라. 이 멋진 오빠가 하는 거 보여줄 테니까 잘 보고 따라해. 스텝 1. 학교에서 받은 희망편지는 꼭 집으로 가져가세요.
스텝 2. 온 가족이 함께 영상을 시청해요.
에이미, 같이 핫산 만나러 가자.
야! 아, 오빠 같이 가!
올해의 주인공은 아프리카 남동부 말라위에 살고 있는 12살 핫산입니다.
핫산은 2년 전 아빠가 병으로 돌아가시고 엄마마저 떠난 후에 어린 동생들의 엄마 아빠가 되었는데요.
어린 동생들을 돌보기 위해 하루에 6시간씩 벽돌 공장에서 무거운 벽돌을 수십 번씩 나르는 일을 하며 지낸다고 해요.
고되고 힘들지만 동생들을 위해 그리고 자신의 간절한 소원을 이루기 위해 일도 꿈도 포기할 수 없는 핫산.
12살 가장 핫산의 소원은 무엇일까요?
아, 뭐야, 뭐야. 왜 벌써 끝나? 나 핫산의 꿈이 뭔지 정말 궁금하단 말이야.
다 보지 못한 영상은 온라인 페이지를 통해 꼭 시청해주세요.
스텝 3. 부모님과 함께 핫산을 응원하는 희망편지를 작성해주세요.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이 담긴 편지는 제출일에 맞춰 학교에 내면 끝!
아, 여러분! 편지만 제출해도 핫산과 같은 지구촌 아이들을 위해 후원이 된대요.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